안 녹았어.
<laughs> 올려봐. 으악, 녹았는데 속은?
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한번 빵빵하게.
<laughs> 빵빵빵.
빵빵빵빵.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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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엄청 빵빵해졌어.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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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들어봐, 빨리 들어봐.
나 그럼 내가 녹았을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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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먹어, 먹어봐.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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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예.
녹았어. 아! 아! 녹아 녹아라 녹아 녹아야. 먹어 먹어 먹어. 짜잔 짜자자자자잔. 더 녹아. 녹아라 녹아라 녹아라. 한 번 더, 한 번 더. 일로 녹아라 녹아.
1, 2, 3, 4, 5, 6, 7, 8, 9, 10, 20, 3, 15, 15, 11.
7, 8, 9, 10, 11, 12, 13, 14.
와!
와, 녹아내린다. 랄랄랄랄라. 여러분, 짜잔. 야, 빨리 들어봐, 들어봐.
아이, 먹이기 싫어.
먹어봐.
먹이기 싫어.
먹어, 먹어.
뭐야, 그게? 응. 맛있어.
여기 올려야 돼.
뭐야, 맛있어? <laughs>
잠깐만요. 저도 리본 모양 이거를 오, 커졌다. 팍팍팍팍팍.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이거로. 이렇게 해서 생크림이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생크림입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생크림.
여기다 녹여서 먹자.
넣어보세요.
이거 엄청 맛있다.
닫고 일로 반성. 10, 9, 8, 7, 6, 5, 4.
1, 2, 3, 4, 5, 6, 7, 8, 9, 10.
또 봐. 열어, 열어, 열어. 아, 빨리 들어.
F, 좋아.
왜 뜨거워?
엄청나게 뜨거움입니다.
짜란, 짜란, 녹은 생크림.
엥?
숑숑, 숑숑, 숑숑숑. 아!
<laughs>
아! 먹어야지.
우리 숟가락으로 먹자.
숟가락?
응.
알았어. 숟가락, 숟가락, 룰루랄라.
내가 숟가락. 뭐야? 뭐야? 여기 붙었어.
숟가락, 숟가락. 룰루랄라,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룰루랄라. 아! <laughs> 치즈. 이건 바로 치즈입니다. 이거. 요즘 유행하는 그 늘어나는 치즈. <gasps> 야, 이거 어떡해? 아우. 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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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타게 엄청나게 탱탱탱.
응?
아! 고맙.
접시 어떡하냐? 야!
한 번 더. 탱탱, 으억, 탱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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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탱. 아! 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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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줘. 우와, 우와, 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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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줘. 이거 어떻게 해? 아! 한 번 더. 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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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줘. 아!
붙었어, 이거 어떡해.
됐다. 늘어나는 치즈의 곰팡이 생물 모두 먹어보도록 하지. 예. 아.
에생.
한 번 더. 오, 오, 탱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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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탱. 떨어져, 떨어져. 야! 아, 살려줘! 살려줘,
아, 살려줘!
탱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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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탱. 네가 아래로 가.
아, 살려줘!
탱탱, 탱탱. 위로 올라가! 아! 살려줘! 오이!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웃다. 됐다.
이거 얘가 빠져나갔잖아.
됐다. 생크림은 안 돼요. 이거 생크림인데 이거 너무 달라붙어. 이거 치즈, 늘어나는 치즈, 늘어나는 치즈. 이거 놀라면 안 됩니다. 이거 너무나 탱탱해서, 어머, 어머, 어머. 무지개 보세요.
우리 녹여서 먹자.
어머, 숟가락이. 그래. 숟가락. 넣어주세요.
숟가락은 놔둬야지. 닫아주세요. 착용! 위, 10, 뭐? 7, 9,
1, 2, 3, 4,
4, 5, 6, 7, 8, 9, 10, 11, 11.
12, 11, 12, 14, 15.
짜란, 짜란, 짠. 이제 <gasps> 짜란, 열어주세요.
엘자가 올라옵니다.
일단 어때요?
아!
어때?
응, 응.
맛있어? 응, 오케이. 또 한 번 나도 탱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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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탱.
아,
아! 이거 어떡해?
이거다.
내가 아래로 갈게. 위로 쭉 가. 요요요요. 야, 나 살려줘. 살려줘. 이런. 아우, 아우. 마시멜로 더 가져와, 더.
꽝.
마시멜로 더 가져와. 도와줘, 마시멜로 친구들.
알겠다.
오, 오, 됐다. 그런데 이거, 에이, 에이, 에이.
아, 쾅쾅, 꽝.
떼주세요.
응, 응, 응.
손으로 떼주세요.
아,
빨리.
아,
아, 아.
아, 마시멜로들 살려줘.
마시멜로들 살려줘.
이야, 이자.
손으로 떼, 그냥. 손으로 떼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빨리 손으로 떼.
응.
네 손으로 진짜 박정민, 네 손으로 하라고 박정민. 됐다.
아,
아, 뭐 왜 이렇게 징겨? 한 번 더 합시다.
이거 뺏어오자. 그래? 그래, 나는 어떡해? 예. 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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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야. 가, 빨리 돌려. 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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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빵빵빵빵.
알려주세요.
더 넣어! <laughs> 돌려 빵빵 돌려 빵빵 돌려 돌려 빵빵빵. 오, 한 명이 너무 빵빵해졌는데?
응.
이거 봐. 빵빵 빵빵 빵빵. 오, 빨리 빨리 꺼내, 빨리 꺼내, 빨리 빨리 빨리. 이거 어떻게 이거야? 이거 올려. 일단 올리고. 왜 이건 왜 떨어진 거지?
뭘
이건 빨리 섞어, 섞어 섞어. 우유 섞어. 빨리 꺼내주세요. 꺼내, 빨리 빨리 꺼내라고. 이거 녹았잖아 다. 아니, 다 됐잖아. 이씨. 아, 빨리 내려. 살려줘, 살려줘. 야! 코로나 때문에 하지만 안 됐잖아.
아, 잘했어.
마시멜로 마시멜로 툭탁툭탁. 마시멜로. 이거는 일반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꼭 해야 될 만한.
나 이렇게 다 쳐줘.
안 돼. 그럼 나 좀 이따가 못 꺼내. 짜란 짜란 짠짠짠 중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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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궁. 아, 야, 나 살려줘. 내가 더 심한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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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요 요 요. 중앙 중앙 중앙. 빨리 끊어줘. 어! 닫고.
아, 이거 할 수도 없다.
너무 맛이가 없어. 야, 이것 좀 떼줘. 빨리 빨리.
마시멜로 친구들 봐봐. 애짜.
이거 버려버리자.
응?
이건 내 좀 이따가 먹자.
네. 이거 좀 뚝뚝뚝. 뭐야?
일단 이 친구들로.
우리 마지막으로 코딱지 하자.
이 친구들은 안녕.
우리 마지막으로
안녕.